Darkest day, the summer's calling.
이거 없으면 어, 어떻게 해야 돼?
저러, 저러다가 나 넘어져 이제. 없으면? 왜 내가 없다 했잖아, 펜파.
없으면 최대한 최대한 우리 쪽으로 비슷하게 짐을 짜야겠지?
테, 테키르다 근처 꼬고 와.
테키르다가 어디야?
터키. 아 맞다.
음, 흑해.
쟤, 쟤 터키 없어.
아, 아니면 그냥 싱글 짐 잡고 켈른 저기까지 올래? 그냥 우리랑 같이 달릴래? 그 식으로.
그니까 그냥.
뭐, 뭐, 너가, 너가 없는 건 그냥 노가리밖에 없겠지만.
아, 블랙 시바가 없어 왜?
뚱이 이제 여기서 헤어질 시간 아니야?
그래, 그램,
또 세, 세계드 앞에서 우리 빠져야 돼.
맞아. 이제 곧 안녕이야 진짜로.
세계드 지나고. 저 앞에 검문소 있는 거 보니까 우리 끝인 것 같아.
어.
아니 맵 디엘씨야.
진짜 안녕이네. 여기 이제 마을 나가서 우회전 하는 순간 안녕이야. <laughs> 진짜로.
우회전입니다.
흑해만 있었으면 갈 수 있었는데.
펜팝 우회전하고 멈춰봐.
오케이.
흑해만 있으면 갈 수 있었는데.
그 우회전하고 바로 멈춰야 돼.
음.
뚱뚱아 우리 뒤에 잘 붙어와야 돼.
맵 디엘씨만 있었으면 갈 수 있었.
자, 전방 우회전, 우회전 하자마자 멈추, 우회전 하자마자 멈춥니다.
나도 갈래! 나도 갈래!
아이, 펜팝 멈춰봐, 멈춰봐.
나도 갈래!
<laughs> 야, 넘어와봐. 야, 넘어와봐. 왜 못 와?
나도 갈래!
와봐. 어, 왜 못 와? <laughs>
나도 갈래! 나도 갈래!
가자 우리 가자.
아,
안 돼! 안 돼! 안 돼!
그럼 마지막 인사 후, 후진 한번 해줄까요? 마지막 인사. 그냥 갈까요?
안 돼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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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으로 여기 흑해의 향기를 맡아.
택시.
<laughs> 레비나지. 우리 갈게, 안녕.
안녕.
레비나지, 갑시다. 야, 진짜, 왜 넘어오질 못하니? <laughs>
거의 뭐 삼, 삼팔선이요. <laughs> 가자. 즐거웠어요.
똥아, 이제.
아, 안녕.
야, 근데 너, 너 우리 자유시점으로도 안 보일 것 같은데.
자율주행으로는 보이지.
아, 그래? 우리 백 미터만 더 빨리 직진해 봅시다.
안녕.
이제 안 보일걸.